네, 조금 전에 삼지구엽초 포기 나누는 거 영상을 찍었고요. 이제 연이어서 담쟁이 화분에 에스키모 심는 거 영상을 담으려고 합니다. 제가 외부 작업들 스케줄이 좀 있어서 시간 날 때 이렇게 영상을 좀 저축을 해놔야 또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자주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연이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담쟁이 화분인데 역시 아주 난해합니다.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화분들이죠. 예, 뭐 이제 이 옷에다가 억지로 예, 나무를 예, 맞춰서 심어야 되는 그런 예, 입장인데요. 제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일단 화분은 좀 빼고요. 이 나무 셋을 예, 좀 모아서 심어 보려고 하거든요. 나무도 좀 보기가 예쁘지는 않는데요. 에스키모라고 하는 나무입니다. 분나무과인데 지금 네, 꽃이 핀 친구들 냄새를 맡아보면 분냄새가, 화장하는 분 있지 않습니까? 그 냄새, 예, 분냄새라고 하더라고요. 예, 향이 좀 납니다. 지금 이런 나무들은 보시면 묵은 잎 사이에서도 새 순이 나오죠. 이렇게 다. 그래서 진한 묵은 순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, 지금은 보기가 싫지 않습니까? 묵은 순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깔끔하게 예뻐지거든요. 이렇게 진한 묵은 순을 제거를 해줍니다. 이렇게. 이 친구들이 원래 꽃을 잘 피우거든요. 이 화, 화분화가 잘 되는데 제가 뭐 항상 좀 이쪽에 전적으로 예, 치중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식물들이 예, 천덕꾸리가 돼 가지고 꽃을 그렇게 많이 안 단 부분들도 있습니다. 이렇게. 예, 보시면 이 작은 포트에서 살아간다고 나름대로, <laughs> 나름대로 좀 힘든 부분이 많죠. 주인을 예, 많이 원망할 것 같습니다. 말을 한다고 하면. 예, 이 작은 곳에서 살아간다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지만 또 예, 꽃을 피우고 위에 꽃송이도 맺히고 이제 예, 묵은 잎이 나간 자리에 보면 그대로 또 새 잎이 나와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많이 깔끔해졌죠. 이제 잎이 지금 현재 잎이 너무 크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. 이 친구들은 이 친구들은 예, 이렇게 잡고 반대 방향으로 잘라주면은 잎 모양 비슷하게 잘리기 때문에 예, 표가 안 나죠, 거의. 이렇게 해서 잎을 좀 작게 해서 예, 좀 통일성을 이룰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보시면 이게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. 불과 한 십, 한 십일, 이 센티미터 정도 폭이 되는데, 여기에 이제 나무 세 줄을 심어야 되거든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예, 이 나무를 개별적으로 하나씩 이렇게 심게 되면 예, 부피가 있고 또 그리고 고정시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무를 묶어 주거든요. 모양을 이제 잡아야 되겠죠. 화분에 예, 어디 위치에 심겨질지 그런 것을 구도를 이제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예, 심어야 되겠죠. 화분이 약간 이렇게 됐으면 좋을 뻔했는데.